링터미널 사이즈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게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선, 실리콘 전선 규격이고 있고요. 밑에는 이제 볼트 크기 엠 쓰리부터 엠 식스까지 해서 사이즈, 요 옆에 건 육각머리, 그래서 흔히 말해 복스알 팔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 일 때 보통 요렇게 돼 있다고 나와 있는 건데, 여기 터미널 사이즈 볼 때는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. 처음에 저도 잘 몰라서 몰랐는데, 이제 예를 들면, 예를 들어서 사 에이더블유지의 전선을 링 터미널을 단다 치면 여기 단면적을 보시면 됩니다. 단면적이 보면 이십일 점 일로 돼 있는데, 여기 링 터미널에 보시면 음, 여기 있죠. 전선 치수, 볼트 치수. 그래서 이십일보다 큰 숫자를 하면 되니까 이십오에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볼트 크기 엠 파이브에서 엠 식스 원하는 이제 터미널을 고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단면적보다 조금 더 큰 거 하면 됩니다. 그럼 예를 들어서 십사 에이더블유지를 할 때는 요 이라고 돼 있죠. 그러면은 이보다 조금 더 큰 거, 여기 이 점 오 사이즈에서 링터미널, 그래서 엠 쓰리부터 엠 십이까지 이제 원하는 볼트 크기의 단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음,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볼트 사이즈가 모르겠다 싶으면 육각머리 크기를 보고 복살 이제 미리수를 보고 여기 볼트 크기를 추정하시면 됩니다.